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여기 위에서 이렇게 또 앉아서 좀 있긴 하겠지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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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Cause you are my girl.
네, 여러분 안녕, 아라입니다. 네, 생활주의보에 들어갔습니다. 아라입니다. 생활이라는 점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요즘에 너무 장마철이 심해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집에서 아주 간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기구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거고요. 제가 요즘에 다리가 좀 많이 부어요. 그러니까 좀 나이가 먹을수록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다리 그 종아리 쪽이랑 계속 퉁퉁 붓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떤 식으로 집에서 운동하면 좋을까 해서 이제 스트레칭, 오케이, 스트레칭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해서 스트레칭을 하려고는 하는데 그 스트레칭이 좀 귀찮아 많이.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구는요, 바로 짜잔! 바로 이것입니다. 와이마켓 헬스핀이라는 건데요. 이 헬스핀의 기구는 일단 나이 드신 분들한테도 정말 손쉽게 다가갈 수 있는 운동이라서 우리 여러분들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선물해 드리기도 정말 안전성이 있는 운동입니다. 지금 제가 간단하게 설치를 한 건데 정말 설치 방법은 쉬워요. 이게 바디가 이거랑 이거랑 두 개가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돌려서 끼기만 하면 됩니다. 쉽죠? 그리고 이게 하체 붓기나 이런 하체 질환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헬스핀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너무너무 좋은 상품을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한번 운동을 좀 해볼게요. 첫 번째로 척추랑 골반 교정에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척추 골반 교정 예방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다음에 하체부종, 정말 우리 여러분들 특히나 여성분들은 정말 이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정말 좋은 특허받은 제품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잡고 운동을 할 때 이제 이거를 굳이 잡지 않고도 운동을 할 수 있는데, 그때 이제 코어 근육을 발달시켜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그 허리 너무 많이 아프신 분들 있잖아요. 허리 디스크에도 정말 최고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헬스핀 판이 360도로 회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잡고 보세요. 이렇게 돌리는 거 뭔지 아시죠?
그 어디야? 뭐지? 공원 같은 데 가면은 이런 거 많이 하시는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좀 불안할 수 있잖아요. 운동을 제대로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요즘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여름이라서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그냥 밖에서 운동하기 쉽지 않죠. 하지만 이거는 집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점. 너무 좋죠. 이게 지금 정말 골반의 교정이 정말 잘 되거든요. 이게 골반 약간 트위스트 운동이, 그리고 이 허리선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 허리 라인을 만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게 많이 돼요. 그래서 저도 집에서 이렇게 지금 자주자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약간 붓기 빼고 싶을 때 다리를 계속 이렇게 한 번씩 움직여줍니다. 앞으로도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손을 놓고도 합니다. 손을 놓고. 이렇게 하면은 부종 예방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이렇게. 어때요? 저 잘하죠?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좀 집에서 운동과 스트레칭을 병행하면서 이 헬스핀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안녕 여러분. 아라는 수업이 끝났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비가 내리는 밤이네요. 아, 밤이 아니라 비가 많이 오는 오전 수업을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회원님이 커피 사주셨는데 제 얼굴에 1.5배예요. 여러분, 저는 지금 잠깐 나갔다 왔거든요. 집 앞에 마실을 좀 돌고 왔는데 이 와이마켓 헬스핀 한 번 더 또 마무리로 또 스트레칭 해줘야죠. 조금씩 이렇게 마무리 스트레칭 마무리. <laughs> 근데 이거를 하면은 진짜 약간 다리가 좀 혈액순환이 되면서 확실히 붓기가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일도 또 많이 걸어야 돼가지고 제가 일단 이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 헬스핀이 저는 처음에는 이거 하는 게 좀 아팠거든요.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프다기보다는 이제 좀 시원한 느낌?
집 더러운 건 좀 이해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 제가 지금 나갔다 와가지고 발을 좀 풀려고요. 아, 지금 오늘 구두를 신었는데 제 발이 너무 아파. 다리를 좀 풀어볼게요. 잡고 이거 그냥 이대로 두면 혈액순환도 안 되고 부종 진짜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게 발 마사지 이런 거 받으러 가는 거 진짜 비싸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진짜 시원해요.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안녕. 오늘도 쌩얼입니다. 아, 너무 힘들어. 수업 끝나고 왔는데 저 너무 힘들어요. <laughs> 하지만 지금 다리가 너무 부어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또 한번 하려고 해요. 저와 함께 해보시죠. 짠! 오늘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이 헬스핀 있잖아요. 이 헬스핀으로 제가 좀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보이셔야 되니까. 일단은 다리를 근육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잡고 중심을 좀 다리 쪽으로 쏟게 하려고요. 이렇게 한 발 한 발 왔다 갔다. 여기에 이렇게 어떤 운동을 할 수 있는지 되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따라 하려고 하는데 제가 허리 쪽이 많이 안 좋으니까 허리 골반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지금 여기 앉아있는 상태예요. 상태로 와, 오, 좋긴 진짜 좋다. 오, 이게 그냥 정자세로 이렇게 밑에 그냥 땅바닥에서 하는 거랑 이게 지금 이렇게 약간 눕혀지거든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뒤로 간 상태로, 뒤로 간 상태에서 다시 오, 여기에 이렇게 등을 대고 누울 거예요. 등을 대고 누워서 중심을 잡아주고 이 상태에서 버팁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오, 완전 시원해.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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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다. 확실히 운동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장난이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고리가 같이 와요. 이것도 엄청 쉬워요. 그냥 여기에 이 은색 부분 있거든요. 이 밑바닥에 보시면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그냥 걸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끝. 반대쪽도 걸어봅시다. 자, 끝! 오케이. 자, 그럼 뭘 할 거냐? 저는 지금 다리가 좀 많이 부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잡고 운동을 하겠습니다. 운동이라기보다는 그냥 스트레칭? 그리고 이거 이렇게 선 상태로 그냥 설거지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태로 한 발, 발바닥만 해서 이렇게 스쿼트도 가능하고. 스쿼트. 이거 되게 중심 잡아야 되거든요. 중심 잡아야 되는데, 왜냐면 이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더 코어나 이런 쪽에 더 중심을 많이 가하게 돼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여기 위에서 이렇게 또 앉아서 좀 있긴 하겠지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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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Cause you are my girl. You
<laughs> 네, 중심을 잡자. 잡자. 한번 잡아보자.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제가 지금 조금씩 운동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제 조금 일상 속에서도 다리가 좀 아플 때마다 한 번씩 이거를 계속 해주려고 해요. 이 판이 그 뭐야 이거 그 지압판으로 돼 있거든요. 지압판? 그래가지고 이 아프신 분들은 양말을 신고 하시면 될 것 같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좀 즐기는 타입이라서 저는 양말을 벗고 하거든요.
<laughs> 지금은 신고 있어요. 지금은 신고 있는데 양말을 벗고 하는 게 더 좋아요, 저는. 근데 저는 저희 엄마한테도 이제 이걸 해보라고 한번 갖다 주려고요. 그래서 괜찮다고 하면 하나 사드려야겠다. 근데 진짜 좋아요. 이런 그 하지정맥류나 좀 족저근막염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한번 꼭 여러분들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그럼 또 영상에서 만나요.